자, 이번에는 우리 헤어지자. 한창 연애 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이제 뭔가 아, 안 맞아가지고 헤어져야 돼. 우리 헤어지자. 헤어지다 뭐였어요, 여러분? 헤어지다는 갈라서 손 떼! 그죠? 그래서 分手 손을 나누는 거 있었죠. 우리 헤어져. 어떻게 얘기해요? 我们分手吧.我们分手吧. 예, 인상 탁 쓰면서 我们分手吧. 우리 헤어져. 이렇게 얘기할 때 我们分手吧.我们分手吧.我们分手吧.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. 헤어지다 分手도 배웠네요. 그죠? 자, 이번에는 나랑 결혼해줘. <laughs> 이, 이 노래 맞나요? <laughs> 나랑 결혼해주세요 라고 할 때 결혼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표현. 중국 사람들 어떻게 얘기해요? 네가 나한테 시집와라. 시집오다 嫁라는 단어가 있었어요. 나한테 시집와 이렇게 얘기할 때 你嫁给我吧 이렇게 남자가 얘기할 수 있어요. 나한테 시집와, 나랑 결혼해줘 이렇게 얘기할 때는 你嫁给我吧,你嫁给我吧,你嫁给我吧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. 아셨죠? 그래서 이런 거 활용해 주셔가지고 만약에 중국 여자친구, 중국 남자친구 있다 그러면 연애에 관련된 이런 단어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